시간 지나 보세요. 제가 이거는 약간 90% 되는데 여기 사시면 어디 살아요? 그러면 아페리토 살아요가 이제 나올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카메라를 좀 들었습니다. 실은 찍은 게 좀 있긴 한데, 지난주부터 뭐 마닐라에서 납치 사건이니 뭐 한국 분은 아니어도 뭐 식당에서 강도가 총 들고 오고 방송에 뭐 한국에 계속 나가니 뭐 뭐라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물론 제가 지금 있는 곳 이곳 클락은 뭐 그다지 그거하고는 관계가 그러니까 체감으로 느끼거나 그런 건 없지만 여하튼 간에 그러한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제가 뭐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laughs> 솔직히 싶더라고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저희가 홍보관이 이쪽으로 좀 이동이 됐어요. 원래 있던 그 홍보관, 그 블루샤카 옆에 있던 홍보관이 저희가 지금 이제 그 모델하우스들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하다 보니까 아페리토 1동 1층에 있는 로비 부분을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지금 만들어서 저희가 지금 이제 홍보관이 이쪽으로 이동이 됐습니다. 혹시 오실 일이 있으면 미리 연락을 좀 주셔야 되는 게, 저희가 여기가 지금 이제 게이트가 있고 경비가 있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가 좀 들어오시기에는 이제 물론 경비한테 얘기를 하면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가 아직 여기도 이렇게 다 정리가 되지는 않았어요. 네, 오늘은 뭐 그냥 이 정도로만 한번 보여드리고, 아직 인테리어도 이제 조명이나 뭐나 이러한 것들이 좀 다 한국에서 와가지고 마무리가 돼야 이쁘게 될 것 같아서 아마 다음 주쯤 한번 지금 이제 인테리어가 돼 있는 모델하우스 룸들은 한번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진짜 요즘 뭐 뉴스 보면서 저도 뭐 할 말이 없어요. 만약에 필리핀 분이 한국에서 뭐 부산에서 사고가 났던, 서울에서 사고가 났던, 강릉에서 사고가 났던, 한국에서 사고가 나면 아유, 한국 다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 어디든 다 피하시려고 하겠죠. 저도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근데 진짜 아유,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다음 주 5월 12일 날 이제 여기가 이제 선거가 있어요. 총선이죠. 뭐 그 이후에 지금 어떻게 좀 변동이 될지는 좀 기대를 좀 하고 있고요. 지금 뭐 정말 어찌 보면요, 원래 필리핀이 이랬어요. 원래 필리핀이 이랬다가 두테르테란 대통령이 한 6년 정도 하면서 포커스가 명분은 이제 마약과의 전쟁 때문에 치안이 많이 좋아진 거 그거 있잖아요. 예전에 코로나 때 기억하십니까? 코로나 때 위생을 깨끗하게 하다 보니까 병원에 일반 감염 환자나 감기 환자도 줄어든 것처럼 그 마약 단속을 하면서 다른 치안까지 좀 좋아졌던 거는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요즘 필리핀 분들도 굉장히 불만이 많고 여러 가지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 하긴 근데 한국 분들 많이 오셨었어요. 이번 휴가 기간에 5월달 1일부터 휴가해서 그런지 정말 많은 분들이 코리아타운에 계시더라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laughs> 날씨 더워지니까요. 건강 유의하십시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